7개 숫자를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7자리 정수 중 홀수의 개수는 7자리가 돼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자리가 돼야 되는데 홀수니까 여기에 1이, 여기가 끝에 1이 올 수 있는 경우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2가 얘가 3이 오는 경우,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얘는 일단은 2를 제외하고요. 막 늘려놓으세요. 하나, 둘, 얘를 그냥 아무렇게나 늘려놓습니다. 아무렇게나. 얘를 아무렇게 늘어놓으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6팩을 이게 3팩, 0이 3개니까 3팩으로 이렇게 해줘야 되겠고, 그 다음에 또 뭐를 빼야 되냐면 여기에 0이 있는 경우, 여기에 0이 있고 여기를 지웁니다. 그럼 이제 요걸 쓰는 거죠. 요렇게 5팩을 뭐로? 0이 2개니까 2팩으로 이렇게 나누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7, 6, 5, 4, 3, 2, 1, 3팩이 6이죠. 그러면 5팩이 되죠. 5팩은 120이죠. 그 다음에 5팩을 120을 2로 나누니까 60. 그래서 얘는 60이 되고, 일단 지워놓고 다시 한번 또 생각해 볼게요. 일단 전체 경우를 봅니다. 3을 제외하고요. 3을 제외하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6팩을 0이 3개니까 3팩, 2가 2개니까 2팩. 그리고 여기다 이제 0을 여기다 넣어놓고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5팩을 뭐로 나눠줘야 됩니까? 요거 2개, 2개씩 있네요. 2팩, 2팩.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아까 요만큼이 120이었죠? 120을 2로 나누니까 60이 되겠고, 아까 요만큼이 얼마였어요? 60이었죠? 60을 또 2로 나누니까 30이 돼서, 여기는 30이 돼서 두 개 더해주면은 90이 되겠습니다.